일본에게 승리한 뒤 마운드에 태극기를 꽂아버리는 이 선수. 이를 본 일본의 야구 영웅 이치로의 입에선 욕이 나왔죠. 직전 시즌 메이저리그에서 에이스급 활약을 했지만 구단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국가를 위해 출전. 더블유비씨에서 십사 이닝 방어율 영 점 육사를 기록하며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일곱 번째 한국인 메이저리거이자 컨트롤 아티스트라 불린 이 선수 서재응에 대한 인물사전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광주에서 태어난 서재응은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왜소한 체격의 내야수였다. 투수를 시작한 건 고등학교 때부터. 조폭과 시비가 붙어 칼에 맞는 바람에 목숨을 잃을 뻔한 적도 있었지만 육 개월간의 병원 신세를 지는 동안 키가 이십 센티미터가 넘게 자라며 덕분에 고등학교에서 펄펄 날아다녔다고. 서재응은 당시를 회상하며 그때 범인은 못 잡았지만 지금 생각하면 오히려 고맙다고 말할 정도였다. 구십육 년 광주 일고를 졸업하고 해태로부터 우선 지명을 받았지만 인하대에 진학한 서재응은 재학 중 메이저리그 뉴욕 메츠와 백삼십오만 달러 규모의 입단 계약을 맺고 미국으로 향한다. 당시 대학생 신분으로 한미 야구선수권 대회에서 호투를 펼친 바 있는데 미국 타자들이 헛스윙을 해댈 정도. 이때 스카우트들의 눈도장을 받은 것이 계약까지 이어지게 되었다. 구십팔 년에 열린 방콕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까지 획득하며 병역 문제도 깔끔하게 해결해버린 상황에서 서재응은 야구만 잘하면 탄탄대로를 걸을 수 있는 상황. 그러나 애석하게도 팔꿈치 부상으로 인해 토미존 수술을 받게 된다. 지금이야 토미존 수술 사례도 많고 수술 이후 오히려 구속이 빨라진 선수도 있지만 당시만 해도 수술 초창기였기에 야구선수로서 운명의 갈림길에 서 있었다고 해도 무방했다. 토미존 수술의 결과 구십사 마일의 파워피처였던 서재응의 모습은 더 이상 찾아볼 수 없게 됐다. 구속이 떨어지니 마이너에서도 두들겨 맞기 일쑤였는데 이대로는 안 된다 생각했는지 제구를 정교하게 가다듬기 시작하며 기교파 투구를 선보이기 시작했다. 그렇게 서재응은 이천이 년 약 오 년간의 눈물 젖은 햄버거를 먹은 끝에 스물다섯 살의 나이로 메이저리그에 첫 입성하게 된다. 다음에 본격적으로 공을 뿌리기 시작했는데 선발로 풀타임을 치르며 구 승 십이 패 삼 점 팔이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 당시 박찬호를 제외하고 한국인 메이저리그 선발로서 최고 기록을 세우게 된다. 특히나 그간 갈고 닦았던 제구가 환상적으로 먹혀들기 시작하면서 루키로서 개막 후 백이 타자 연속 무볼넷을 기록한 바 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기록이냐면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메이저리그 신기록일 정도. 이를 계기로 제구력 끝판왕 매덕스의 이름을 딴 서덕스, 컨트롤 아티스트라는 별명도 붙게 된다. 성공적인 풀타임 시즌을 보내며 다음 시즌 활약이 기대됐지만 애석하게도 투수 코치와 불화로 인해 이천사 시즌에는 마이너리그와 메이저리그를 오가며 인상적인 성적을 거두진 못했다. 이천오 년에도 트리플 에이에서 주로 시즌을 보내다가 팔월경 마운드의 붕괴로 메이저리그 call-up을 받게 됐는데 팔 승 이 패 이 점 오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후반기 메이저리그를 폭격한 묻힌 성적을 거둔 바 있다. 구속도 구십삼, 사 마일이 찍히며 사실상 전성기를 달리고 있었던 서재응. 풀타임을 뛰었다면 성적이 어땠을까 싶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시즌이라 할 수 있다. 그도 그럴 것이 서재응은 야구선수 커리어를 통틀어 십 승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천오 시즌이 가장 화려했기 때문에 아쉬움이 더욱 남기도. 이천육 년 제일 회 더블유비씨를 앞두고 팀에서는 서재응의 출전을 만류했으나 오로지 국가를 위해 출전을 강행, 더블유비씨에서도 십사 이닝 평균 자책점 영 점 육사를 기록하며 에이스 활약을 펼친 바 있다. 당시 일본을 이기고 마운드에 태극기를 꽂아버리는 명장면을 만들어낸 장본인이기도 하다. 여담이지만 이게 전통이 되어서 각 팀마다 승리 시 자국의 상징물을 마운드에 올려놓게 되었는데 십칠 년에 미국이 우승하며 독수리상을 올려놓은 바 있다. 앞서 언급한 대로 구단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출전한 서재응은 이후 엘에이 다저스로 트레이드되고 만다. 직전 시즌 마이너에서 백이십 이닝 이상, 메이저에서 구십 이닝 이상, 이에 더해 더블유비씨에서까지 공을 던지며 한 시즌에만 이백이십육 이닝을 던졌기에 몸에 무리가 간 서재응. 그 여파로 다저스에서의 첫 경기 패스트볼이 팔십오 마일이 나오며 순탄치 않은 시즌을 맞이한다. 참고로 짧게나마 최희섭과 한솥밥을 먹기도, 애석하게도 자리를 잡지 못하며 몇 개월 만에 템파베이로 트레이드된다. 여담이지만 서재응은 최희섭과 추신수에게 홈런을 맞은 한국인 메이저리거이기도 한데 추신수 같은 경우에는 대결 때마다 일부러 직구만 던진 바 있다. 추신수가 직접 인터뷰에서 말하길 치기 쉬운 공을 줘 빅리그에 갓 입성한 후배의 기를 살려준 것 같다고 추측하기도. 템파베이로 이적한 서재응은 두 시즌 동안 별다른 활약을 펼치지 못하고 메이저 통산 이십팔 승 사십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육공, 마이너리그 통산 삼십육 승 이십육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사팔의 기록을 남긴 채 국내 무대로 복귀한다. 비록 두 자리 승수 앞에서 매번 무너졌지만 메이저에서 육백 이닝 이상 던진 투수로서 박수받아 마땅한 부분이다. 이후 고향팀 기아 타이거즈에 입단하게 되는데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으로 욕을 많이 먹기도 했다. 특히나 손톱이 자주 깨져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는데 이를 두고 유리 손톱이라 불리기도 했다. 다른 별명으로는 응원단장이 있다. 워낙 파이팅이 넘치고 나이스가이적 면모를 보여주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높은 연봉을 받고 더그아웃에서 응원이나 한다는 비아냥에 가까운 별명이었던 부분. 이에 대해 서재응은 응원단장이라는 별명이 아주 좋은 별명으로 알고 있었는데 훗날 진짜 의미를 알고 충격을 받기도 했다고. 그래도 이천구 년엔 기아가 우승하는데 일조한 부분도 있다. 특히 한국 시리즈 당시 정근우와 마찰은 종종 회자되는 사건이기도 하다. 이 당시 김종국 현 기아 타이거즈 감독의 희대의 짤이 탄생하게 된 계기이기도 한데 오른쪽 위를 클릭하면 더욱 자세히 확인할 수 있다. 서재응의 국내 무대에서 커리어 하이는 이천십이 년인데 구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오구를 기록했다. 특히 선동열이 가지고 있던 삼십칠 이닝 연속 무실점 기록을 깨고 사십사 이닝 무실점 신기록을 달성했다. 이 당시 삼십오 세의 나이로 이 연속 완봉승을 거두며 묻힌 노익장을 발휘하기도 했지만 애석하게도 불펜의 방화 및 타선 지원 부족 등으로 인해 십 승 고지는 또다시 밟지 못했다. 앞선 십, 십일 시즌에서도 각각 구 승 팔 승을 거둔 바 어쩌면 서재응에게 두 자리 승이라는 마지막 기회였던 것. 이를 두고 훗날 서재응은 한 인터뷰에서 정말 몸바쳐 하고 싶었던 것이라고 말하며 아쉬움을 남긴 바 있다. 이후 기량 하락으로 인해 이천십오 시즌을 끝으로 십칠 년간 활동했던 야구선수 생활을 뒤로하고 은퇴했으며 해설위원과 티비 프로그램 활동을 거쳐 지금은 기아 타이거즈 일 군 투수 코치로 활약하고 있다.